네, 연웅TV 오늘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고요. 마침 딱 방금 전에 칼이 나왔습니다. 칼을 얻은 거는 진짜 우연이죠. 나올 거란 생각은 별로 못했고, 이렇게 하면은 꽤 딜이 셉니다. 근데 전 처음 써봐가지고 어떻게 쓰는 건지도 잘 모릅니다. 여기 있는 상자들 까도록 하죠. 상자 수는 꽤 빠른 편이고요. 꽤 좋죠. 로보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얘한테는 꽤 좋을까요? 딜러는 아닌 것 같은데. 칼 탱커 아닙니까? 이런 식으로 하면은, 근데 이렇게 움직이는 적들을 때리기에는 꽤 고수적인 플레이가 있어야 되겠네요. 칼 곡괭이가 왜 이렇게 멀리까지 날아가죠? 제 스타파워 없으니까 안되겠다. 궁극기! 궁극기는, 도망가는데 쓰는 궁극기는 아닌가 봐요. 아, 무조건 조준 공격을 해야겠죠? 얘가 그렇게 센 캐릭터는 아니라서. 오, 그리고 칼이 뜬 거는 가장 좋은 소식이죠. 헉. 다이너도 역시 너무 아파요. 궁극기를 좀 더 모아야겠죠? 헉. 으악! 사람 살려라. 없애버리고 좀 더 고수가 되면은 솔로에서 이 로봇 부수기가 되게 힘든데 솔로에서 용캐도 다 부쉈죠. 알고 보니 다이노가 계속 견제하고 있었죠. 아야야. 일단 10개 먹어주고 마무리 마무리. 상자 15개를 깠는데 두 번째 상자에서 칼이 나왔습니다. 신규 브롤러는 이렇게 빨리 하는 건 처음이죠. 이렇게 하면은 좀 빨리 깔 수 있을라나? 벌써 로봇 소환됐고, 아, 협동 실합니까? 정말 잘 써야만 좋은 캐릭터죠. 아이고, 그 정도의 조준력은 있었군. 오, 궁 썼죠?
안되겠다! 궁극기! 이겼죠? 칼 처음 써보는데 딱 제 취향입니다. 오, 근데 showdown 하면은 거의 대부분이 칼이죠. 트로피 0짜리 애가 칼 말고는 진짜 귀한 캐릭터 아니면은 별로 없습니다. 근데 모티스는 칼 카운터라서 안 되고. 예전처럼만 웃어줘. 헐. 닉네임에서 느껴지는 감성 실합니까? 헉. 안되겠다. 도망! 도망가긴 확실히 좋은 궁극기입니다. 이 사거리 잘 봐야 돼요. 오, 좋았어요. 멀리 있으면은 거의 도망은 무조건 때리다고 보면 되겠죠? <gasps> 데미지가 1000이죠. 헉, 으악! 이것으로 오는 건 환영받지 않습니다. 끄. 안되겠다. 어쩔 수 없는 선택. 칼 진짜 좋습니다. 안 좋습니다가 아니라 좋습니다예요.
요런 데 있는 상자는 멀리서 한번 톡 치고선 근접으로 이런 식으로 톡톡 까준 다음에, 그리고 이런 팸 같은 애들은 좀 딜이 세잖아요? 그러다가 많이 공격물이 많으니까 와, 위험했죠? 네, 궁극기가 신의 한 수네요. 이런 애들 근접으로 붙으면 위험해요. 하지만 안전하게 성공을 했죠. 하하, 가소롭군. 칼은 저거 절대 못 붙습니다. 거의. 이렇게 체력이 높은 애들은 이렇게 머리 써서 먹어주고, 으악, 양각 잡히겠죠? 이건 제가 다 먹습니다. 그리고 승리! 네, 연웅TV 오늘은 새로 나온 브롤러 칼을 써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